안녕하세요. 종로구에 있는 일월카츠에 다녀왔습니다. 음식만 보실 분은 4분으로 가시면 됩니다. 위치는 안국역 주변에 있어요. 안국역에서 내려서 걸어가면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어서 대중교통 접근성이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위치가 북촌 한옥마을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돈가스 하나 먹으러 가도 되지만 간 김에 주변에서 놀기에도 좋습니다. 경복궁이나 창경궁도 가까이에 있고요. 음식점들이나 카페들도 이래저래 많아요. 그래서 이 주변이 사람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이날도 사람이 많다 보니까 모자이크가 많아서 영상이 쉽지가 않았습니다. 그나마 오전에 나와서 이 정도지 이날 오후에 나왔으면 화면의 3분의 2 정도가 모자이크였겠다 싶었어요. 밥 먹고 나와서 보니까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는 여기서 밥 먹고 주변을 구경할까 하다가 그냥 집에 왔습니다. 일월카츠는 돈가스 전문점이에요. 저랑 같이 사는 양반이 예전에 가보더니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번에는 같이 가자고 해서 같이 다녀왔습니다. 몇 년 전부터 자주 보이는 그 일본식 돈가스 베이스인데 고기를 핑크색이 약간 나게 구워주는 곳이에요. 이런 스타일도 좋고요. 저는 경양식 스타일로 그 튀김옷 두껍고 소스 듬뿍 찍어서 먹는 것도 좋아하는데요. 뭐 이거는 뭐가 더 낫다기보다는 아예 스타일이 다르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둘 다 좋아합니다. 상황 따라서 더 먹고 싶은 곳으로 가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일식 스타일의 돈가스집은 제가 예전에도 몇 군데 올렸던 적이 있습니다. 제가 올렸던 곳을 보면 오제제도 맛있었어요. 돈가스도 맛있고 새우튀김도 좋았고요. 그리고 카츠바이콘반 여기도 좋죠. 여기는 가브리살이 붙어있는 걸 따로 팔지는 않고 랜덤으로 나온다고 하던데 저는 아직 안 걸려봤습니다. 그리고 합정에 있는 카와카츠도 한번 올렸었네요. 여기도 맛있습니다. 합정 같은 경우는 맛있는 돈가스 집들이 많아서 지나갈 때마다 돈가스 생각이 나는 곳이에요. 해키나 최강금 돈가스도 있고요. 그리고 뭐 제가 지금 말을 안 했지만 맛있는 곳들이 은근히 많습니다. 언급을 다 하다 보면 이게 말이 길어질 것 같기도 하고요. 제가 안 가본 곳들도 많으니까요. 그런데 이게 또 많지만 아직까지도 약간 부족한 것 같기도 해요. 뭔가 맛있다 싶으면은 이게 돈가스 집들은 웨이팅이 쉽지가 않습니다. 사장님들의 마음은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저런 돈가스 집들이 더 많아져서 좀 덜 기다리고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합니다. 이날 갔었던 일월카츠도 상황이 비슷했어요. 언제 가든지 웨이팅을 생각하고 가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도 다른 곳들이랑 비슷하게 가브리살이 붙어있는 부위는 그 재료가 약간 적어서 빨리 가야 주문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일찍 가서 기다리나 그 도중에 가서 기다리나 기다리는 거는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, 그래도 일찍 가면 부위는 선택이 가능할 것 같아서 오픈하기 전에 좀 일찍 가서 웨이팅을 걸고 기다렸어요. 이제 일월카츠에 도착했습니다. 가게 앞에 가서 전화번호 넣고 뭐 먹을지를 미리 주문하고 나서 기다리면 됩니다. 저는 이렇게 대기번호를 받고 주변에서 커피를 마셨어요. 이 주변이 카페가 상당히 많던데 한옥마을이기도 하고 오피스들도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. 검색을 해봐도 많이 나옵니다. 저 중에서 아무데나 가면 되겠다 싶어서 부르다라는 곳에 들렀어요. 바깥 테라스석에 앉을까 하다가 이 날이 약간 추운 것 같아서 안으로 들어갔어요. 내부는 나무나무한 느낌이었는데 저는 이런 느낌 좋아합니다. 여기가 나머지는 그런가 보다 하는 가격이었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가격이 상당히 저렴했어요. 이래도 되는 건가 싶은 가격이네요. 실내에서 먹는 거면 1,000원짜리 S 사이즈는 안 되고 M 사이즈부터 주문이 가능합니다. 저는 M 사이즈로 주문해서 마셨어요. 한 잔에 1,600원이고 양도 은근히 되더라고요. 일행 거는 연하게 한 잔, 저는 보통으로 한 잔해서 이거 마시면서 기다리다가 다시 시간 맞춰서 일월카츠에 갔습니다. 일월카츠 영업시간은 오전 11시 반부터 3시, 그리고 5시부터 9시까지입니다. 9시까지지만 도중에 재료가 떨어지면은 영업은 그만하시는 것 같았어요. 일요일은 휴무네요. 여기는 웨이팅을 할 때 메인 돈가스 주문을 미리 해야 됩니다. 일월카츠 메뉴판입니다. 이게 세로로 돼 있어서 뭔가 읽기가 쉽지는 않았어요. 저는 상 로스카츠랑 특 히레카츠 그리고 온우동을 주문했어요. 제가 이날 대기번호가 2번이었습니다. 자리가 전부 카운터석으로 되어 있었는데 한 10자리 정도 되어 보였어요. 대충 둘씩 온다고 가정을 하면 대기번호 5번 안에 들어와야 그 첫 바퀴 때 기다리는 거 없이 바로 먹을 수 있는 확률이 높을 것 같고요. 6번이나 7번이면 뭐 한 사이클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. 이제 기다리면 밥이랑 장국이 먼저 나옵니다. 그리고 돈가스. 주방에서 나온 돈가스를 자르시는데 이 자르는 소리가 좋았어요. 저거는 상로스가 잘린 거고, 상로스는 안심도 한 덩어리가 같이 나오는데 지금 잘리고 있는 게 안심입니다. 그냥 기본 로스 같은 경우는 안심이 같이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상로스 말고 기본으로 등심이랑 안심을 같이 먹고 싶으면 모든 카츠를 주문하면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특 히레카츠, 동그랗게 생겨서 반씩 잘라주세요. 보통 이렇게 많이 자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잘린 돈가스들을 옮겨주셨어요. 제가 상로스 그리고 일행이 특 히레입니다. 맨 아래 큰 덩어리가 등심에 가브리살 붙어있는 걸 튀긴 거고, 오른쪽에 있는 두 덩이가 안심이에요. 위쪽에는 양배추랑 소금이랑 와사비가 조금씩 같이 나왔어요. 여기는 돈가스 소스는 처음이 아니고 나중에 가져다 주세요. 이걸로 보면 저 위에 살코기가 등심이고 그 아래쪽이 가브리살입니다. 돼지 그림으로 보면 등심 덧살이라는 게 그 등심에 살짝 붙어 있는데 저거를 같이 자르면 일월카츠에서 말하는 상로스가 되겠네요. 가브리살이 들어가 있는 애들은 그래서 지방층이 두 곳에 있습니다. 지방이 많으면 맛있죠. 너무 많으면 또 곤란하지만 튀김에 이 정도 지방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예전 일식 돈가스집들은 등심에 지방을 다 제거하고 등심만 튀기는 경우가 많았던 걸로 기억합니다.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지방을 같이 붙여서 튀기는 곳들이 생기고 있고요. 그냥 고기만 튀겨도 맛있지만 지방을 같이 튀기면 더 맛있습니다. 야채를 튀겨도 맛있는데 지방을 튀기니까 그게 맛이 없기가 쉽지가 않겠죠. 대신 간이 안 맞으면 억울하게 살찔 수가 있어서 소금이 필요하긴 합니다. 소금은 말돈 소금. 소금 조금 올리고 와사비 올려서 먹으면 잘 어울려요. 등심 맛있었어요. 지방 없는 등심 쪽만 먹어봐도 그 적당히 잘 익어서 고기가 부드러웠고요. 튀김은 바삭하고 육즙도 상당히 잘 느껴집니다. 잘 튀긴 돈가스예요. 가브리살 부위는 더 괜찮고요. 적당히 쫀득한 느낌도 살짝 있는데 그 지방이 같이 있으니까 풍미는 좀 더 있었어요. 기본적으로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스타일이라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약간 간이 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요? 기본적으로 간이 있어서 소금을 그렇게 많이 안 찍어도 괜찮은 느낌이었어요. 튀김옷이 그렇게 두껍지는 않은 것 같은데 간 때문인지 튀김옷이 부족하거나 하는 느낌은 또 아닙니다. 그래도 원래 이런 스타일이 이거 튀김보다는 고기가 위주라 그거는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적당히 먹다 보면 돈가스 찍어 먹을 소스가 나옵니다.
처음은 일단 소금 먼저 찍어 먹으라고 일부러 약간 늦게 주시는 것 같았어요. 이거 주시면서도 소스는 후반부에 드시는 걸 추천한다고 하시던데 저도 소스보다는 소금이나 와사비를 좀 더 선호합니다. 선호하지만 그렇다고 뭐 처음부터 끝까지 소금만 가지고 먹기에는 후반부가 좀 심심하긴 하죠. 처음이야 그냥 먹는 거지만 나중에는 이런 소스류들이 있는 것도 좋고 카레 같은 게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는 카레는 없습니다. 카츠바이 콤반이나 최강금이 그 카레가 있는 곳들이고 여기는 카레 대신 우동이 있어요. 단지 우동 국물은 돈가스를 찍어 먹기에는 좀 안 어울리긴 하겠네요. 등심 마지막 조각은 소스를 찍어 먹었어요. 보통은 마지막 조각까지 안 가고 반이나 3분의 2 정도 먹었을 때 찍어 먹는데 여기는 기본적인 간이 좀 있어서 그런지 거의 마지막에 찍어 먹었어요. 이거는 같이 나온 안심. 안심 튀긴 것도 괜찮았어요. 등심보다는 안심이 아무래도 식감이 조금 더 부드러워요. 부드러운 고기 좋아하시면 안심 추천입니다. 제 주변도 보면 안심 좋아하는 사람이랑 등심 좋아하는 사람이 약간 갈리더라고요. 이거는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. 등심은 아무래도 좀 더 강하고 안심은 부드러운 맛으로 먹는 건데 저는 뭐 다 좋아합니다. 소금만 조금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. 이날은 등심을 먼저 먹느라 시간이 가서 안심 튀김옷이 바삭한 거는 약간 덜했어요. 생각해보면 안심을 먹고 나서 등심을 먹는 게 더 나았겠다 싶네요. 담백한 것부터 지방 있는 걸로 가는 건데 뭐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닙니다. 음식은 원하는 대로 먹으면 되죠. 일행이 하나 준다고 해서 받아왔습니다. 튀기고 나서 시간이 지날수록 고기 안에 있는 육즙이 나오면서 튀김옷 쪽에 약간 덜 바삭해집니다. 그래서 이런 돈가스가 빠르게 먹을수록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건데 그렇다고 너무 흡입하듯 먹는 거는 좀 그렇고 먹을 때마다 고민이긴 해요. 그래서 포장해 갔을 때 약간 맛이 좀 그럴 수도 있는 건데요. 어차피 여기는 포장이 안 되는 것 같았어요. 여기서 먹고 하나 포장해 가고 싶었는데 아쉬운 일입니다. 제가 아쉬워하고 있으니까 일행이 안심을 좀 더 줬어요. 돈가스 하나 다 먹고 나서 이게 추가로 주문을 하는 게 되는지는 모르겠는데요. 배도 좀 부르기도 하고 추가 주문은 시간도 좀 걸릴 것 같아서 이날은 그냥 일행 거 조금만 받아 먹었어요. 기본적으로는 고기니까 밥이랑 같이 먹어도 잘 어울립니다. 단백질만 먹는 것도 좋지만 뭐 탄수화물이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이거는 온우동, 냉우동이랑 온우동 중에서 계절에 맞춰서 하나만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갔을 때가 겨울이라 온우동이 나왔습니다. 국물에서 산미가 좀 있었어요. 이거 가져다 주시면서 두꺼운 가다랑어포 베이스라 산미가 있다고 말씀을 해주십니다. 일반적인 가다랑어포보다 굵은 걸 사용하시는데 그것 때문에 산미가 더 많이 느껴진대요. 마지막에 밥을 꼭 말아서 드셔보시라고 하셨는데 먹다 보니 까먹어서 그냥 다 마셨습니다. 다음번에 가게 되면 밥을 말아 먹어봐야 되겠어요. 이거는 면 끊어지는 식감도 좋고요. 우동도 상당히 괜찮았어요. 4,000원 정도로 가격은 약간 저렴하고 양이 많지 않게 나오는 것도 좋았고요. 양만 조금 나오고 안 저렴하면 좀 그렇지만 여기는 가격이 저렴하니까 괜찮습니다. 맛있게 먹었던 일월카츠. 일본식 돈가스 좋아하시면 여기도 상당히 추천입니다. 전반적인 간도 좋고요. 고기도 맛있어서 잘 먹고 왔습니다. 그리고 직원분들도 전부 다 설명도 자세하게 잘 해주시고 상당히 친절하셔서 좋았어요. 음식 맛도 좋고 상당히 친절하시고 뭐 다시 안 갈 이유가 없어 보이는 집인데 자리가 10자리밖에 없는 거는 좀 아쉬웠어요. 기다리지 않고 먹기가 쉽지 않아 보였습니다. 요즘 맛있는 돈가스 집들은 이 줄을 안 서는 집들이 없던데 좀 더 많은 돈가스 집들이 생겼으면 좋겠네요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좋아요나 구독해주시면 조금 더 아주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. 알림도 부탁드리겠습니다.